2016 KB국민은행 바둑리그 SK엔크린과 화성시코리요의 대결, 박영훈 선수와 홍성지 선수의 대국 함께하고 계십니다. 잠시 자리를 비웠다가 돌아온 박영훈 선수.
네. 네. 흑이 백이 여기 급소를 때렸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나갔습니다.
네. 아, 흑도 나갈 수가 있었군요.
네, 백도 여기 놓고요. 이쪽으로 두는 게 여기가 들으니까 끊을 수가 없게 되죠. 단수 치면은 예, 단수입니다.
네.
자, 이번에 홍성지 선수가 어떤 형세가 나쁘다기보다는 지금 이런 식으로 가면은 미세해지면 괴롭다고 보고, 네, 또 승부수를 던졌어요. 지금 일단 백흑은 여기를 뚫어야 되죠. 이쪽에 방법이 이 두 가지인데 패는 아무래도 이 팻감 때문에 자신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쪽을 뚫고 가버렸는데 한 가지 또 비용을 치러야 되는 게 이쪽이 되면은 이 붙이는 이 맥이 사라져요.
30초. 하나,
네, 다시 이쪽에 돌이 오게 되면 수가 성립이 안 됩니다.
아, 그러네요. 네.
흑이 어떤 자신의 대마를 내던지는 승부수를 날렸습니다. 네.
자, 중앙에 박영훈 선수의 강수가 통하면서 승부는 이제부터다.
네. 네.
그래도 국가대표팀에서는 1점이라도 홍성지 선수 흑 쪽에 손을 더 들어줬거든요.
네. 네. 근데 아마 대국 당사자는 흐름이 넘어갔다는 것은 당사자가 더 잘 알기 때문에 체감으로는 좀 홍성지 선수가 자기가 나쁘다 이렇게 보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자, 일단 흑의 굉장한 가장 큰 자산은 정말 확실한 여든집이에요. 여든집이 줄 리가 없습니다.
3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니까 흑은 이 대마를 우리 공격을 자신의 돌을 좀 미끼로 내던지면서 상대로 하여금 공격을 하게끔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깨고 살겠다는 거죠. 자, 어떻게 보면 굉장히 난이도 높은 승부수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네. 한 수 한 수 둘 때마다 형세 판단도 새로 다시
네.